더트롯 연예뉴스 이번 코너는요. 트롯계의 소식통, 연예부 기자들이 무한 정보력을 대방출하는 시간, 트롯계의 숨겨진 비화까지 전해드리는 트롯 톡톡 시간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연예계에 몸담고 있는 가수로서 아주 중요하고 아주 부러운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기자님들, 연예인들이 가장 기다리는 소식 중 하나가 뭘까요?
아.
아, 이거는
행사 아니에요, 행사?
행사.
조금 더 나아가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행사를 왜 하는지.
오!
아, 물론 이제 팬들을 사랑하는 마음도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선 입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오!
입금 아닌가요?
돈을 벌어야 또 힘내서 곡 작업도 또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중에서도 이 연락만큼은 모든 연예인의 일 순위로 손꼽아 기다릴 것 같습니다. 바로 광고 러브콜입니다.
아. 요즘 정말 트롯 가수들이요, 인기가 하늘을 찌르면서 광고계에서도 서로 모셔가기 위해서 정말 이 눈치 작전이 치열하거든요.
<laughs> 네. 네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 광고계를 휩쓴 트롯 가수들입니다. 우리 트롯 가수들의 광고계 활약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먼저 어떤 가수가 광고계에서 제일 잘 나가는지 궁금합니다.
아, 예슬 씨도 이미 답을 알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네.
네, 트롯뿐만 아니라 연예계를 통틀어서 최고의 주가를 달리고 있는 한 사람, 바로 히어로, 임히어로 임영웅 씨입니다.
<laughs>
광고계에요, 임영웅 효과 그리고 히어로노믹스라는 신조어가 생겼을 정도인데요.
어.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 따르면요, 이 사월 기준 트롯 가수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무려 사십 개월.
<gasps>
삼 년이 넘었어요.
와.
이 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연속 일 위를 차지했고요.
사십 개월.
임영웅 효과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긴 설명 없이 숫자가 증명합니다. 바로 그 조회수라는 건데요. 지난 사월에 한 건강기능식품 회사에서 너튜브에 임영웅 씨 광고 다섯 편을 업로드를 했습니다.
어.
이 다섯 편의 이 누적 조회수가요, 이백만 뷰를 돌파했고요.
와.
십 일 만에 무려 천만 뷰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천만 뷰.
이건 정말 대단한 수치죠.
이게 바로 임영웅의 효과, 임영웅 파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광고업계에서 임영웅이 모델을 한다라고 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구매한다라는 이 말이 있을 만큼 이 소비자들의 구매력이 정말 강한 모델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그 시작이요, 이 미스터 트롯으로 인연을 맺었던 한 자동차 회사 광고로부터 시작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천이십 년에 사실 당시 이 회사가 정말 극심한 위기를 겪고 있었는데 임영웅 씨를 광고 모델로 선정을 했습니다.
어.
임영웅 씨가 이 선전한 해당 자동차 광고 판매 대수가요, 전월 대비 오십삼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오호호.
근데 여러분, 자동차가
자동차가요? <laughs> 와.
몇 천만 원짜리가?
지금 커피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지금 이거 생수 얘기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사는 생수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이야.
근데 오십삼 퍼센트가 오르고요. 임영웅 씨라고 하면 일단 고난을 딛고 성공한 이 인생의 스토리가 있잖아요. 이것처럼 존폐 위기를 벗어나서 성공의 스토리를 짜고 있는 새 자동차 이 모델을 출시해서 대박을 터뜨린 이 회사의 이 이미지랑 맞아 떨어진 거예요.
네네. 아니, 임영웅 씨가 광고계 파워가 저는 어느 정도일지 예상은 했지만 이 정도의 파급력이 있으실 줄은 정말 놀랍다는 생각이 들고 괜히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일 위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광고주님들 입장에서 이 임영웅 씨를 안 좋아할 수가 없지만 또 임영웅 씨가 광고계에서 사랑받는 비결이 또 있을 것 같아요.
그 광고 모델을 선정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일단 많은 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인지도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네, 인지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선한 이미지와 그쵸,
그렇죠. 이미지가
맞아, 이미지.
이미지.
중요하거든요. 근데 임영웅 씨의 인지도와 이미지 정말 말해 뭐합니까?
네, 그렇죠.
임영웅 씨 모르는 사람들 없잖아요.
그쵸?
그리고 임영웅 씨 이미지? 아니, 파도 파도 끝없는 미담 제조기가 바로 임영웅 씨잖아요.
아.
그 임영웅 씨가 한 건강기능식품 회사로부터 러브콜을 받았는데 임영웅 씨가 남다른 조건을 하나 내걸었다고 합니다.
네.
그 일정 금액 이상을 사야 제공되는 굿즈 사은품을 폐지하고 가격에 상관없이 모든 고객들에게 굿즈를 드리자.
와.
아.
이렇게 제안을 해서 성사가 된 거죠. 그래서 해당 건강기능식품 회사는 실제로 구매하는 모든 고객분들한테 임영웅 씨 사인이 들어간 포토카드랑 브로마이드를 이렇게 주고 있어요.
와.
우와.
임영웅 씨여서 좀 어쩔 수 없이 <laughs> 들어주신 건지 약간 궁금증이
아.
그게
생기네요.
합리적인 의심이다.
만약에 제가 그 기업 광고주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전 잠도 안 자고 계속 고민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laughs> 그러니까요.
이걸 들어줘 말어.
쉽지 않은 결정일 것 같아요.
그런데 결과는 정말 엄청난 대박이었습니다.
왜요?
그 얼마 전에 가정의 달 프로모션을 시작을 했는데 팔 일 만에 신규 가입 고객이 무려 이만 명이나 급증을 한 건데요.
아니, 여기 근데 너무 유명한 회사잖아요.
이야.
그렇죠.
그러니까요.
이미 가입할 사람 다 해놨는데 거기서 또 이만 명이 늘어난 거예요.
그쵸.
우와.
히어로노믹스 이러다가 나중에 경제 교과서에 <laughs> 등장하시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저도 꼭 하고 싶은 광고가 하나 있거든요.
어, 뭐예요?
오.
너무 궁금하다.
뷰티 광고? <laughs>
오.
어.
아니, 제가 아무리 스케줄이 늦게 들어와도 그리고 아무리 만취를 해도 <laughs> 화장을 꼼꼼하게 <laughs> 지우고 자는 게 언젠가 나 꼭 뷰티 모델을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씻고 자거든요.
네. 어. 아. 아니, 근데 실제로 우리 광고주님들이 우리 방송을 실제로 많이 봐요.
어, 광고주님들 언제든 불러주세요.
우리.
저는 봤을 때 강예슬 씨 모공이 아예 없는 줄 알았거든요.
<laughs>
어.
어, 더 해주세요.
네, 뷰티 브랜드 연락 많이 주세요.
맞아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임영웅 씨 말고도 또 광고로 주가를 달리고 있는 트롯 가수분들이 참 많죠.
네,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 트롯 가수들이 광고주들의 진짜 섭외 일 순위가 된 게 아닐까 싶을 정도인데요.
어.
진짜 광고에서 요즘에는 트롯 가수들 너무 흔하게 많이 볼 수 있잖아요.
어, 누구지? <laughs>
근데 저는 이분 굉장히 눈에 많이 띄는데 누구냐면 찬또배기 이찬원 씨.
아.
근데 이분이 지금 특기를 아주 살려가지고 광고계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분 특기가 뭔지 혹시 아시는 분?
오. 어떤 특기가 있으세요? 근데 워낙에 좀 다재다능하신 건 알고 있는데.
음, 맞아요.
요리?
어, 왠지 요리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이렇게 맞아요.
어, 요리예요?
아, 정말 찍었거든요?
<laughs>
네.
맞나요?
어.
와.
아.
이찬원 씨가 진짜 요리로 또 유명해요. 이제 기발한 편의점 간편 요리 이걸로 유명하거든요. 이 예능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그 요리 저기 소개하는 그 예능 프로그램에서 수많은 이찬원 레시피를 쏟아냈습니다.
아, 네네네네. 오.
이찬원 씨가 출연하는 그 편의점 요리 프로그램의 우승 메뉴를 출시를 했어요. 총 삼십일 종인데 그 누적 매출이 올해 일월 말을 기준으로요. 오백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에?
이 중에서도 제일 인기가 좋았던 메뉴가 이찬원 씨의 메뉴예요.
음.
근데 이천이십이 년에 이찬원 씨 이름을 걸고 출시한 삼각김밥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삼각김밥이 사 일 동안 오십만 개 이상 팔렸어요.
오십만.
굉장히 인기를 끌었는데요.
와.
이 삼각김밥 단일 품목 기준으로요. 최단 시간에 오십만 개 판매 기록이라고 하거든요. 그 이찬원 씨의 우승 메뉴가 칠 종인데요. 무려 천오백만 개 이상 팔렸다고 합니다.
이야.
그 정도로 인기를 많이 끌고 있어요. 근데 이 업체 관계자가요. 이찬원의 먹거리 시리즈는 팬심을 넘어서 맛으로 찐팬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거든요.
정말 이찬원 씨도 일하면서 너무 신나실 것 같은 게 직접 만든 메뉴가 팬분들에게도 사랑을 받고 또 고객들에게도 사랑을 받고 이찬원 씨는 광고주분들에게 <laughs> 사랑을 받고 정말 콧노래가 끊이지 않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네, 씨엠송에도 좀 진심이에요, 이분이.
아.
광고계에서는 이찬원 씨를 씨엠송 요정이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laughs>
이찬원 씨가 자기가 광고하는 영상마다 씨엠송을 좀 직접 부르는 게 특징이거든요. 이찬원 씨가 했던 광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한 정수기 업체의 씨엠송은 대한민국 대표 작곡가죠. 김영석 씨가 제작을 했어요. 그리고 이찬원 씨가 직접 불러서 화제였는데 이 정수기 업체 그 브랜드 캠페인 영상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보면은 너튜브에서 천백사십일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더라고요.
음. 와.
주방세제 광고도 찍었어요. 근데 이 주방세제 씨엠송을 직접 부르는 광고 영상은요.
어.
최근에 사백칠십삼만 회를 기록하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이찬원 씨의 이 씨엠송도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야, 정말 들어도 들어도 질리지 않는 게 이찬원 씨의 목소리잖아요. 씨엠송도 정말 질리지 않고 무한 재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제가 한 명 더 소개를 드릴 연예인이 있는데요.
이분은 음, 친근하고 약간 동생 같고 누나 같고 뭐 잘해주고 싶은 약간 솜사탕 같은 어, 저는 약간 그런 의미가 있는 가수인데요.
어, 어, 누구지? <laughs>
바로 송가인 씨입니다.
아,
송가인 씨는 평소 방방 곳곳을 누비며 지방 막걸리를 많이 접하고 사랑했다고 하는데요. 그 경험을 살려 막걸리 출시를 직접 기획을 했어요. 그래서 해당 막걸리가 발견될 때마다 에스엔에스에 인증사진을 올리는데요. 이렇게 열심히 홍보를 하는 송가인 씨의 모습에 광고주가 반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해당 업체는요, 송가인 씨 촬영 현장에 막걸리를 보낼 수 없으니 <laughs> 커피차를 보내기도 했는데요. 광고주와 광고 모델의 의리, 정말 우정이 돋보이는 사례였습니다.
와, 아니 저도 그 막걸리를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가인
와.
정말.
언니한테 언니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야. 정말 맛있다라고 했던 얘기가 기억이 나는데 어, 그 커피차에 왠지 저는 막걸리가 <laughs> 있지 않았을까 메뉴에 생각이 드는데 그럼 그 현장이 아마 진짜 꿀잼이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진짜 이 광고주가 현장에 커피차까지 보내줬으면 너무 송가인 씨도 기분 좋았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렇게까지 보내주는 게 아마 송가인 씨가 너무 진심으로 또 열심히 하고 있다는 증거 아닐까요?
네네.
송가인 씨는 바쁜 와중에도 어, 에스엔에스에 제품 홍보하는 걸 정말 잊지 않는데요. 그래서인지 광고주와 송가인 씨의 관계는 정말 돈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송가인 씨는요, 이천십구 년부터 현재까지 한 주류 업체의 최장수 모델에 등극을 했는데요. 해당 업체 관계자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천부적 재능과 피나는 노력으로 인기 가수 반열에 오른 송가인 씨는 육십구 년 동안 좋은 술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온 우리의 철학과 가장 잘 어울리는 모델이다. 정말 오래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광고계에서도 활약 중인 우리 트롯 가수들의 이야기까지 잘 들었습니다.